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오늘 두 가지 강력한 법칙, 파레토의 팔십 대 이십의 법칙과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단 이십 퍼센트의 노력으로 팔십 퍼센트의 결과를 만드는 비결, 지금 시작합니다. 파레토의 법칙, 팔십 대 이십의 법칙부터 알아봅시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팔십 퍼센트의 결과는 이십 퍼센트의 원인에서 나옵니다. 세상 부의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쥐고 있죠. 비즈니스의 팔십 퍼센트의 수익은 이십 퍼센트의 고객이나 제품에서 나옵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십 퍼센트의 성과는 이십 퍼센트의 핵심 행동에서 나옵니다. 이 법칙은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이십 퍼센트에 집중하라. 쓸데없는 팔십 퍼센트는 과감히 버리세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이 현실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믿으면 그 에너지가 기회를 끌어당깁니다. 반대로 돈 벌기 힘들어 같은 부정적인 생각은 실패를 부릅니다. 핵심은 명확한 목표와 강한 믿음입니다. 성공한 자신을 매일 상상하세요. 그게 끌어당김의 시작입니다. 이제 이 두 법칙을 합쳐 부자가 되는 삼 단계 전략을 공개합니다. 일 단계, 이십 퍼센트의 사고를 바꿔라. 팔십 퍼센트의 부정적인 생각, 걱정, 두려움은 버리세요. 대신 이십 퍼센트의 강력한 사고에 집중하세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오 년 안에 십억 자산 같은 거요. 매일 오 분 성공한 자신을 시각화하세요. 나는 부를 끌어당긴다라고 단언하세요. 이건 끌어당김의 핵심 엔진입니다. 이 단계, 이십 퍼센트의 행동에 올인하라. 파레토의 법칙으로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세요. 돈 되는 이십 퍼센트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주식이나 부동산에 꾸준히 투자하고 수익성 낮은 일은 과감히 끊으세요. 매달 작은 성공, 예를 들어 매달 오십만 원 저축 업무 스킬이나 미래를 위한 학습 같은 걸 쌓아가세요. 작은 행동이 끌어당김의 에너지를 폭발시킵니다. 삼 단계, 이십 퍼센트의 감정을 최적화하라. 팔십 퍼센트의 부정적인 감정, 불안, 질투는 성공을 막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핵심 감정, 감사, 자신감, 열정에 집중하세요. 매일 밤 감사일기에 세 가지씩 적어보세요. 오늘 기회가 생겨 감사하다 같은 거요. 부정적인 사람, 뉴스는 멀리하고 영감을 주는 환경에 둘러싸이세요. 긍정적 에너지는 부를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책에서는 실제 사례로 한 사업가가 이십 퍼센트의 핵심 고객에 집중해 수익을 세 배로 늘렸다고 합니다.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팁. 첫 번째, 아침 오 분 성공 시각화. 두 번째, 핵심 이십 퍼센트 목표만 설정. 세 번째, 시크릿 관련 책이나 부의 추월차선 읽기. 지금 여러분 안에는 잘 되는 나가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노력으로 그를 끌어내세요. 부와 성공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파레토와 끌어당김으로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